그래서 저 행성하고 태양하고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들하고 전부 다 똑같다. 뭐가 존재하는 거야? 질량의 법칙이 정확하게 존재해가지고 끌어당긴다. 도반님이 요 옆에 있었잖아요. 그럼 요 자리가 뭐냐면 끌어당기는 거예요. 에너지가, 중력이. 당신 자리는 여기 있지 않냐? 그럼 자꾸 당기는 거라. 그럼 나중에는 내가, 아, 그래도 내가 요 앉아서 후배들 양보해가면서 공부해야지. 근데 나중에 되니까 어떻게 돼? 당기는 대로 착 와 있는 거죠. 그때 어떤 질문이 나오냐면 질문을 물었잖아요. 그래서 내가 물어 저렇게 따주는 거라. 그래서 멘토 앞에서 정면으로 내를 쳐다보면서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멘토의 에너지를 갖다가 많이 흡수한 사람이 정확하게 그러고 있는 거죠. 이돼요?
네.
이 대우주의 법칙은 전부 다 질량의 법칙 말고는 없어요. 신들도 인간들이 전부 다 신들이기 때문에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면 내가 자리가 또 달라지고 내 환경도 좋은 곳으로 이동하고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어떻게 돼? 위로 상승하는 게 바로 자연의 법칙이에요. 그죠? 그럼 지금 내가 어디 작은 행성에 머물러 있다가 나중에 질량이 계속 좋아지면 어디로 갈까요? 점점 태양에 가까우니까 내 자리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죠. 자꾸 이동을 하게끔 돼 있다. 누가 이동시켜요? 하나님이 정확하게 들여다가 저 옮긴다. 아니, 저 태양도 저런데 행성도 그런데 조그만 행성에서 발전해가지고 내 어마어마한 행성이 됐어요. 그 태양이 곧 다 될 에너지를 내 충분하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저 행성 옆에 있으면 안 돼. 왜? 저 행성을 갖다 내가 잡아먹을 거거든. 그럼 하나님이 어떠냐면 이 태양에 지금 근접하는 행성이 만들어졌다면 이 행성을 갖다가 요놈하고 떨어뜨려 놔야 돼. 어떻게 돼? 질량 좋은 대로 정확하게 이동을 시킨다. 그래서 우주는 스스로 어떻게 돼? 이동을 하게끔 돼 있죠. 우리 신도 마찬가지죠. 내 영혼의 질량이 좋으면 충만해 있으면 정확하게 내 환경이 좋아지고 자리가 있으면 자리 지위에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경제를 내가 조금 벌었으면 질량이 좋으니까 경제가 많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사람이 있는데 내 사람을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질량을 가지고 있다 보면 내한테 처음에는 한 사람이 주어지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돼? 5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나한테 와서 도움을 청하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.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? 질량. 이돼요? 그래서 태양도 질량이 있어요. 행성도 질량이 있고 우리 인간 신들도 비물질 에너지 전부 다 내 내공의 질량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질량이 맞게끔 전부 다 자리 이동해서 스스로 다 일어난다. 그래서 우리는 뭐란다? 이걸 갖다 과학에서 말하는 질량 이동의 법칙이 하나님이 스스로 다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. 이돼요? 요게 자연스러운 거라.
그 이제 해주신 말씀 잘 이해를 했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항상 이 자리에 앉고 싶지만 자연스럽게 또 질량이 찬 다른 도반님들이 오셨을 때 어떤 모습으로 제가 또 이 자리를 비켜서 이렇게 자리를 내어주는 게 자연스러운 모습인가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항상 이쪽에 있을 순 없잖아요.
내보다 질량 좋은 사람이 오면 내가 자리를 갖다 비키겠죠.
네.
정확하게 자동으로 이동돼요. 근데 내보다 질량 좋은 사람이 안 왔다. 그러면 전부 다 내 옆에 있어야 돼요.
아,
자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져. 신들도 전부 다 신의 서열이 있고 등급이 있는 거거든요. 내가 일신장이면 내하고 지금 같이 동참하는 서인들이 있어요. 이 조상 서인들도 등급이 있어. 신의 등급은 전부 다 1등급에서 1000등급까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질량을 갖춰 따라 가지고 나한테 동반하는 서인들이요. 질량이 달라요. 급수가 달라. 급수가 다르면 신들도 서열이 있어가지고 신들이 어떻게 돼? 저 이제 공부하러 왔는데, 그죠? 그러면 신이 어떻게 돼? 신의 질량이 낮잖아요. 등급이 낮잖아. 근데 나한테 동참하는 서인들이 등급수가 엄청나게 좋아요. 도인도사들이 전부 다 동참해가지고 있는데 그 신이 스스로 알아볼까요? 안 알아볼까요? 알아봐요. 스스로 어떻게 돼? 온매, 온매 기주고 나는 저 자리에 앉아야 돼. 그럼 저 자리에 앉아야 되는 거라. 아, 그렇지 않나요? 아, 여기 막 100명이 지금 공부하러 왔어요. 100명이 공부하러 왔는데 신이 전부 다 그 서인들이 동참하잖아요. 동참하는데 신이 또 등급이 있네. 서열이 있어요. 근데 저 사람은 공부를 한다 3년에서 7년 사이 했어. 그럼 도인도사 됐잖아요. 그럼 내가 도인도사가 됐다는 말은 나한테 지금 동반하는 서인들도 전부 다 도인도사급에 내려오거든. 그럼 아무리 못해도 5대, 7대, 9대까지 내려서기 때문에 5대, 7대, 9대가 내렸으면 전부 다 도인도사급이잖아요. 그럼 신의 서열이 굉장히 높아. 9등급만 오더라도 엄청나게 높은데 이제 막 지금 공부하는, 그죠? 서인들이 동참하는 신들이 딱 와 있으면요. 그 신들이 알아볼까요? 안 알아볼까요? 알아보죠. 그래서 고개도 잘 못 들어요, 처음에는. 그래서 스스로 어떻게 돼? 저 자리는 신한테, 등급 높은 신한테 양보를 하고 나는 저 뒤쪽에 가가지고 요렇게 서열에 맞게끔 딱 있는 거야. 이게 앉은 자리가 뭔지는 모르지만 층층 단계별로 해가지고 신들이 등급이 스스로 나눠지는 거라. 그래서 내 앞에 쫙 펼쳐지는 사람이 100명이 다 앉아서 공부하고 있다. 그럼 그게 서열이에요, 벌써. 이 서열을 갖다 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? 신들이 벌써 스스로 다 만들어내서 지자리, 지줌자리 다 앉아서 다 공부하고 있다. 그래서 막 이제 공부하러 온 사람이 있으면 저 구석에 저 끝에 가지고 공부하고 있어야 돼. 왜? 너 질량도 낮고 신의 등급수도 네가 동반하는 어떻게 돼? 서인들의 질량이 아직까지 낮기 때문에 그 정도 신밖에 안 온 거야. 근데 뒤에서 맨 끝에 있는 사람이 열심히 공부해 갔다가 3년을 내가 바르게 공부하면 1차 도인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요, 동참하는 서인들이 5대, 7대 막 들어서죠. 많게는 9대까지 막 들어서지. 나중에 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한 7대까지 어떻게 넘어서는 이제 9대를 넘어서고 뭐 11대, 뭐 13대 이렇게 들어서면요, 엄청난 신들이 지금 서인들이 지금 나하고 동참하는 거거든. 그럼 그런 신들이 동참해서 활동하는데 내가 꼭 뭐한 신이잖아요. 그럼 신의 서열은 스스로 다 어떻게 돼? 나눠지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상대 신이 나를 알아봐요, 못 알아봐요? 정확하게 알아보잖아요. 아, 그렇지 않나요? 그 신은 분명히 서열이 있는 거예요. 나만 서열이, 나는 내 질량 가지고 있죠. 내 질량만큼 내 품계도 차온 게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신들이 그걸 알아봐요. 신들은 뭘 보냐면은 저 사람이 딱 봤을 때 저 사람의 질량이 얼마큼 되는가 딱 보는 거예요. 질량이 내보다 높다. 그러면 품계가 벌써 높다는 거지, 차원계에서. 근데 내가 품계가 높은 만큼 어떤 신이 같이 동참해요?
급수가 높은 신들이 또 동참하기 때문에 스스로 어떻게 돼? 자리는 어떻게 돼? 저절로 다 매겨지게끔 돼 있다. 이 말이죠. 이해돼요?
네.
그죠? 그래서 멘토를 갖다 믿고 따르는 분들은 전부 다 누구를 갖다 어떻게? 멘토를 존경하잖아요. 그러면 그 뒤에 있는 서인들도 전부 다 누굴 따르는 거예요? 멘토를 다 따르게끔 돼 있는 거야. 왜? 제자가 멘토를 갖다가 믿고 의지하고 따르기 때문에 우리 신들은 전부 다 컨트롤 안 해도 전부 다 어떻게 돼? 내 제자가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그 사람을 최고로 이렇게 믿고 따르게끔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제자가 나를 따르니까 전부 다 신들이 누굴 따라요? 멘토를 따르지. 자연스러운 거예요. 신의 서열은 스스로 다 매겨지거든. 그래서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해서 내 질량을 갖추라는 이유가 질량 말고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그럼 자연스럽게 앉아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억지로 하면은 분명히 뭔가 부작용이 생긴다. 그죠? 그래서 요 앉아있으니까 신이 표적 줘요? 안 주잖아요. 좋은 거거든. 신도 좋은 거거든. 내가 내 자리야, 이거 여기가. 그럼 내 자리를 가야 되는데 네가 왜 자리를 갖다 양보해가지고 불편한 거야, 신들이. 이해되죠?
네. 감사합니다. 아,
재밌는 원리 아니에요, 이게?
그러니까요.
이게 우주의 질서는 0.1mm 틀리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저 태양과 행성의 배열이 정확하게 그 자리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정확하게 배치를 배열되어 있거든요. 조금만 틀어지면요, 우주의 질서가 모든 질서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절대 0.1mm 틀리게 하나님 운영을 안 하신다. 사람과 사람들의 관계도 신과 신의 관계에서도 정확하게 어떻게 돼? 수직적 그 등급, 분계가 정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맞게끔 움직이는 거예요. 우리가 천제를 지낼 때, 그죠? 제단에서 뭐예요? 전부 다 아버지를 청해서 전부 다 축원을 다 하잖아요. 이럴 때, 그죠? 분명히 처음에 조상을 위한다고 어떻게 축원을 하려 했는데 내가 천부경을 외웠을 때 전부 다 누구한테 축원하는 거예요? 내보다 높은 신한테 축원을 하기 때문에 모든 조상 신들이 전부 다 어떻게 들어요? 천부경을 모르는 신들도 조상을 찾는 게 아니네. 뭔가 읊조리면서 더 내보다 더 높은 신을 찾고 있으니까 신들은 자동적으로 어떻게 돼? 그 앞에 제단에 설 수가 없는 거예요. 어디로 서요? 신들은 뒤에 쫙 서는 거야. 모르는 신도 자연의 이치를 모르고, 신들은 자연의 이치를 아직 모르죠. 천부경이 뭔지도 모르죠. 하나님이 뭔지도 아직까지 모르잖아요. 모르는데도 제자가 천부경을 읊조리고 자연에 축원을 할 때는 뭔지는 모르지만은 조상을 찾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보다 높은 신한테 한다는 걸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. 그러면 신들이 어떻게 되냐면 그 앞에 설 수가 없어. 왜? 내가 지금 조상을 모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럼 신들은 자동적으로 알아요. 그럼 뒤에 차삭 서는 거라. 그래서 내가 천제를 지낼 때 모든 우리 주위에 있는 조상 서인들은 전부 다 어디에 서는 거예요? 그렇죠. 신장 대신들이 전부 다 뒤에 딱 서가지고 제자하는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.
그렇지 않나요? 내보다 높은 신이 분명히 있는데 그게 바로 천지대자인의 어버이 하나님이다. 우리 부모님이기 때문에 제자가 지금 그렇게 축원을 하니까 정확하게 모든 조상들은 뒤로 다 나앉는다. 앞에서 절대 그 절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이죠. 이해돼요? 그래서 내가 전부 다 일신장이라. 모든 신들은 전부 다 일신장, 제자를 갖다가 중심으로 따르게끔 돼 있거든요. 근데 그 신들을 내가 바르게 운영할 수 있는 그 질량을 네가 갖추고 있냐, 이걸 지금 물어보는 거지. 실력을 갖췄다면 모든 신들을 네가 어떻게 돼? 바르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 힘이 스스로 다 만들어진다. 그래서 내가 일신자인 걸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거야. 우리 신들한테 모두 전부 다 해달될 수 있도록 전부 다 도움을 줘야 되는 거거든. 이해되죠? 그래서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신에는 분명히 등기에 있다. 신계에는요, 전부 다 수직적 질서가 정확하게 돼 있어요. 그게 바로 1000단계로 나눠져 있어요. 근데 그걸 무시한다고? 그죠? 그 멘토 앞에서 공부해야 될 사람이 옆으로 싹 빠지면 신들이 어떻게 돼요? 저렇게 봐야 되는 거라. 째려 봐야 되는 거라. 그거 내 자리인데 너는 내보다 낮은 신이 그거 앉아있으면 어쩌노? 그럼 신들이 어떻게 돼요? 자꾸, 야, 표적 준다나. 야, 자리 옮겨라. 그 네 자리 저기다, 이가. 왜 거기가 있노? 이러면서 자꾸 신들이 표적을 주는 거예요.